드디어 기다리던 저희 에이아이 앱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티엠스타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별이 그려진 저희 어플이 나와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설치를 하시고 터치를 하시면은 이렇게 회원 가입 창이 뜹니다. 회원 가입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약관 동의하고 뭐 두 군데 체크하시면은 이렇게 다섯 군데 입력하는 어, 난이 뜹니다. 정보 입력은 맨 위에 있는 메일 주소를 넣고 로그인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로그인 비번 설정입니다. 본인이 알아서 설정하시고, 세 번째는 어, 내가 가, 어, 연결할 수 있는 비트겟의 에이피아이 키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 에이피아이 키를 넣고, 네 번째는 시크릿 키를 넣고, 다섯 번째는 에이피아이 키를 받을 때 비번을 설정했을 겁니다. 그 비번을 여기다 넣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가입을 누르면은 메일로 어, 티엠스타에서 메일이 옵니다. 그러면은 거기 들어가셔서 티엠스타에서 온 메일을 어, 이렇게 파란 글씨로 되어 있는 것을 터치를 하시면 링크가 열리면서 비로소 회원이 가입됩니다. 그러고 나서 티엠스타에서 가셔서 티엠스타에 가셔서 이메일 넣고 비밀번호 넣고 로그인 하면 됩니다.